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불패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최근에 대우조선해양의 하청업체 직원 백이십여 명이 무단으로 도크를 점검하면서 대우조선해양의 일부 선박들이 건조가 진행이 안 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하루 삼백이십억 원의 손실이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대우조선의 정규직 노조 임직원들이 아, 살려달라, 제발 파업 멈춰달라 이렇게 간절, 간절하게 비는 상황인데, 정치권 그리고 정부 측에서도 이번 파업을 불법 파업이라고 엄밀하게 규정 지은 만큼 조속히 해결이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 내용에 관해서 전반적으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그와 플러스해서 대우조선해양 어, 흐름, 한번 주가 흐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내용에 앞서서 주식불패 어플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뉴스 여러분들 장전에 많이 찾아보실 텐데, 이제는 주식불패 어플 통해서 여러분들이 쉽게 관련주까지 어, 찾아볼 수 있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리면서, 증시 일정이라든가 마감 시황, 그리고 그날 강하게 갔던 테마들 또는 관련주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 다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 오늘은 여러분들께 해성디에스 올려드렸는데 디디알 파이브 관련해서 유망 종목입니다. 오늘 삼성전자 사 퍼센트 급등이 나왔는데, 앞으로 반도체 업종 업황 개선 또는 주가 시, 어, 투자 심리 개선에 따라서 주가가 상승한다면은 굉장히 상승 탄력을 받을 종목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만큼 관심 가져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주식불패 오픈 채팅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불패랑 같이 장중에 주식 매매하고 싶다, 그리고 많은 주식 정보, 시장 방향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주식불패 오픈 채팅방 꼭 들어오시길 바라겠고, 어, 여기 하, 보이시는 배너 클릭하시면은 바로 오픈 채팅방 들어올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어, 다시 한번 오픈 채팅방 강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우조선해양은 지금 칠조 원의 공적 자금이 투입된, 어, 그런 회사입니다. 이십삼 년째 비상경영을 이어가고 있는데, 원래는 대우그룹 소속이었죠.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외환위기가 나면서 이 대우그룹이 유동성 위기에 빠집니다. 산업은행이 관리하게 되죠. 그리고 나서 계속 이어지고 있다가 이 부분이 이천팔 년도에 한화그룹 쪽으로 넘어갈 예정이었습니다. 그 당시 매각가가 육조 원, 지금으로 따지면은 이거를 팔지 못한, 그때 매각을 못한 게 천추한이 될 정도로 굉장히 좋은 가격이었고요. 하지만 한화가 그 당시, 어, 금융, 금융위기가 터지면서 매각이 어렵게 되면서 불발이 됐습니다. 어, 그러다가 최근에 현대중공업이 대우조선해양을 인수하기로 했었는데, 그 부분이 이유 측에서, 어, 반독점 이 조항에 위배될 수 있다, 이 부분이 염려스럽다 이러면서 불허를 내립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현대중공업 쪽으로의 인수가 다시 한번 무산이 됩니다. 어, 그러면서 지금 일단은 독자 노선을 걷고 있는 그 상황에서 일어난 파업이기 때문에 어, 많은 분들이 좀 걱정이 많은 그런 부분이 되겠고요. 최근에 조선사들 굉장히 흐름이 좋습니다. 조선 빅쓰리, 현대중공업, 삼, 삼성중공업, 대우조선해양 모두 수주가 굉장히 좋습니다. 양호하고 이미 올해 목표치를 다 달성할 정도로 굉장히 좋고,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도 올해 목표치에 벌써 오십 퍼센트를 달성을 하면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다만 이런 좋은 수주 환경에도 불구하고 연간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굉장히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불과 삼 개월 전까지 하고 현재하고 영업이익 상황을 비교를 해보면은 현대중공업만 해도 굉장히 안 좋게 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대우조선해양이 이번 파업과 더불어서 굉장히 심각한 그런 상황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이번 파업이 빨리 조속히 어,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이런 조선사들의 수주가 굉장히 호황 이런 와중에도 영업이익이 나빠지고 있는 어, 가장 큰 이유가 이 후판 가격입니다. 후판 가격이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고요. 철강사와 조선사와 협의 중인데 이 협의가 잘 안 되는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제 최근에 인건비 관련해서 인플레이션, 인, 인플레이션 중에서도 인건비 굉장히 크게 증가하고 있고, 이런 부분이 결국에는 영업이익에 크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되겠고, 그에 따라서 컨센서스 또한 계속 하향 조정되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아까 표에서 보셨지만 현대중공업, 대우조선해양, 삼성중공업 모두 어, 적자폭이 크게 확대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인력난이 굉장히 심각한 수준에 이르고 있는데, 우리나라 조선해양 기술직 기능직 합한 총 직원 수는 이천십사 년도만 해도 오만 천사백이십만 명이었습니다. 이 부분이 지금 팔 년이 지났죠. 올해 오월 달에는 이만 구천 명으로 한 오십 퍼센트가 줄어버렸습니다. 어, 그리고 설비 연구 등을 담당하는 기술직 만 사천 명이 있었는데 칠천사백 명 역시 오십 퍼센트가 줄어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용접 도장 이런 걸 하는 이제 기능직 삼만 칠천이백 명이었는데 이만 이천 명으로 한 삼십구 점 육팔 퍼센트 감소를 했습니다. 지금 아무리 수주가 마-, 많다고 그래도 결국에는 일할 사람이 없어서 배를 건조를 못하는 그런 상황까지 올 수 있는 심각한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이에 따라서 외국인 특정활동 체류 자격에 선박 도장공을 신설함으로써 올해 말까지 시범 운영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결국에는 외국인 통해 가지고 이런 교육 통해서 인력난을 해소하겠다, 이런 계획을 세우고 있는 부분인데, 이와 더불어서 새롭게 선박 수요가 올해 고점을 지나면서 감소 추세로 접어들 수 있다, 이런 전망도 나오는 만큼, 어, 후판 가격, 그리고 노동력, 그리고 세 번째 수요 감소, 이 세 가지 요소가 향후에, 어, 조선업 업황을 굉장히 어둡게 만드는 그런 요소가 아니, 아닐까. 차트 한번 보면서 이 부분 흐름 같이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봉 차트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대우조선해양 일봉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차트 보시면은 이만 오천 원이 굉장히 중요한 가격대입니다. 이 가격대에서 주-, 유의미한 그런 움직임들이 많이 나왔고요. 지금까지는 이만 오천 원을 아직까지는 저항으로 크게 작용을 하면서 주가를 회복을 못하고 있는 그런 부분 되겠습니다. 어, 이날이죠. 올해 초에, 올해 초에 이유에서 현대중공업과 대우조선해양 기업 결합에 대해서, 어, 불승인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 주가가 내리막을 탔어요. 이만 오천 원서부터 만 팔천 원 정도까지 사-, 하락한 이후에, 그 이후에 한국 조선업 주가가 굉장히 이제 상승 탄력을 많이 받았었는데 그때 이후로 어, 상승 탄력을 계속 받았다가 최근 들어서는 다시 한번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어, 하락하고 있는 부분에 있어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후판 가격, 그리고 인건비 상승, 그리고 세 번째가 선박 수요에 대한 둔화, 이 부분 말씀드렸죠. 어, 아무튼 지금 그런 부분 때문에 주가가 계속 내리막을 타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어, 따라서 조선업종들 같은 경우는 지금 시점보다는 조금 바닥권을 더 확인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워낙 지금 주가가 계속 어, 흘러내린다 이렇게 표현을 들 정도로 어, 하염없이 이렇게 주가가 내리막 타고 있기 때문에 바닥을 다지는 그런 모습을 충분히 관찰하고 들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올해 상장하고 나서 십일만 원, 십일만 원 근처까지 거의 다 왔어요. 지금 십일만 원인데 십일만 사천 원 지금 찍고 있죠. 어, 십일만 원이 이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도 지지 테스트를 받을 텐데, 어, 이 테스트 과정에서 이 십일만 원이라는 자리가 탄탄한지 그 부분을 확인하고 우리가 조금 늦게 매수하더라도 안전하지 않겠나. 과거에 이 대우조선해양 같은 경우는 만 구천삼백 원인 지금 주가 수준에서 역사적으로 보면은 대우조선해양 같은 경우는 이천십팔 년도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 이때 잠깐 하락하고 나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주가가 다시 회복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이때도 마찬가지고 그 이후에는 굉장히 강한 주가가 상승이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현재 주가 수준도 마찬가지 논리로 만 팔천 원대 초반 이 부분을 확실하게 지지해 주는지 그 부분을 확인을 한 이후에 그리고 나서 진입을 해도 늦지 않는다. 아직까지는 이만 원이라고 하는 그 가격 아래에서 하방 압력을 받고 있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이 만 팔천 원대 초반 이 가격대가 돌파될 수가 있다. 이렇게 좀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면서 충분하게 바닥 확인, 이 시그널 확인하고 그리고 매수를 들어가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대우조선해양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요 주식불패 오픈 채팅방 강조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불패 오픈 채팅방 들어올 수 있는 방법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어플 다운받으셔가지고 대-, 배너 클릭하시거나 본 영상 보시는 댓글 하단 클릭하시면은 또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어, 상단에 공일공 구팔팔삼 오공일오 번 이쪽으로 여러분들이 문자 주시면은 숫자 칠 번 적어서 문자 주시면은 또 여러분들이 입장하실 수 있는 주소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세 가지 방법 통해서 주식불패 오픈 채팅방 꼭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면서 좋은 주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주식불패였습니다. 감사합니다.